순수창작 꽁트
마이크 안 돼요?
심청전. 어느 날 날 때부터 맹인이 되어 앞을 보지 못하는 이봉사가 길을 가고 있었어요. 봉사는 그만 지팡이에 발이 걸려
어이쿠, 넘어진다.
옆에 있는 개울가에 빠지고 말았어요.
어후, 어후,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 여기 사람 있어요.
마침 그 길을 옆 동네 스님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스님은 물에 빠진 이봉사를 발견하였어요.
아니, 사람이 물에 빠졌군. 내가 가서 구해줘야겠어.
어후, 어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앞이 안 보여서 이런 봉변을 당했네요. 어디 사시는 분이신지, 아, 제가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허허, 아닙니다. 저는 요 앞 미타사에서 지내는 스님입니다. 부처를 모시는 자로서 이 정도 선행은 당연한 것이지요.
아, 스님이십니까? 아이고, 이렇게 감사할 때가.
예, 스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 아, 혹시 그 유명한 예수님이신가요?
아니요, 스님입니다. 스님.
아, 스님이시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나저나 제가 봉사님의 눈을 뜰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아니, 그게 정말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공양미 300석이 있으면.
바로 그때 성동교회에 다니는 권사님이 길을 지나가다가 둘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아이고 스님, 아니 뭐 모르는 소리 하시네. 아니 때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공양미 300석 타령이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그러는 권사님은 뭐 좋은 방법이라도 알고 있단 소리요?
아, 당연하지. 예수님이라고 들어보셨어?
예수님이요?
아니, 아니. 예스님 말고 우리 예수님.
아하, 이번엔 진짜 예수님을 말하는 거군요.
어머, 봉사님, 예수님 들어보셨어요? 우리 예수님 말이죠. 아, 공양미 300석은 무슨 아무것도 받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곁으로 오셨어요.
어머 예수님, 어머 예수님이 오셨네. 봉사님, 봉사님, 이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셔서 지키시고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봉사님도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돼요.
아이고, 예수님, 제가 믿습니다. 제가 믿나이다. 어, 보인다. 보여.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아, 역시 우리 예수님이 최고야. 어이, 거기 예스님? 너 아직도 스님?
아니요, 아니요. No 스님. 나도 이제부터 예수님의 제자. 같이 가요.
정말? 좋아. 예수님이 당신도 기다리셨다고. 같이 가.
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그들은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네, 재밌게 잘 보셨나요?